일본에는 이런 말이 있다. 입구에 들어서기 전 나가는 곳부터 확인하라. 아마도 자연재해가 많은 일본이라 그런 거겠지. 그래서 오늘은 맛집 멋집 많은 후쿠오카 여행이 끝나고 다시 공항으로 돌아갈 때 어떻게 이동하면 좋을지, 어떤 부분을 조심하면 좋을지, 후쿠오카 번화가의 기준이 되는 하카타역에서 후쿠오카 공항 국제선 터미널까지 가는 방법을 정리해 보도록 하자. 먼저 방법부터 정리하고 시작한다. 오늘 이야기할 방법은 총 3가지다. 첫째, 지하철로 후쿠오카 국내선까지 간 다음 국제선으로 이동하는 방법. 둘째, 공항 다이렉트 버스로 국제선에 바로 도착하는 방법. 셋째, 택시로 국제선에 바로 도착하는 방법. 그리고 꿀팁 하나를 먼저 말해둔다. 출국 시간이 촉박하면 택시를 타는 것이 낫다. 일본은 택시가 비싸다는 이미지가 강하다. 그래서 공항 갈 때 택시를 잘 떠올리지 않는 편이다. 하지만 후쿠오카는 다르다. 공항이 시내와 매우 가까운 구조이다. 그래서 충분히 택시를 누릴 수 있다. 하카타역에서 공항까지 택시 예상 시간은 약 15분이다. 요금은 대략 1,500엔대에서 2,000엔대로 안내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중요한 차이가 하나 있다. 버스나 지하철은 구조상 국내선 쪽에 먼저 붙는 동선이 많다. 택시는 국제선 터미널로 바로 진입이 가능하다. 하카타에서 국제선까지 바로 찍고 들어가는 느낌이다. 시간이 촉박할수록 이 차이가 크게 느껴진다. 체감상 약 20분 정도 차이가 나는 느낌이었다. 그럼 지금부터 지하철, 버스, 택시를 초보자 기준으로 순서대로 가보도록 하자. 가장 무난한 정석은 역시 지하철로 후쿠오카 공항역 도착, 무료 셔틀, 국제선 도착 루트이다. 하카타역에서 가장 안정적인 방법은 지하철이다. 후쿠오카시 지하철 공항선을 타고 후쿠오카 공항역으로 간다. 하카타역에서 후쿠오카 공항역까지 운임은 260엔이다. 결제 방법은 세 가지다. 컨택트리스 터치 신용카드, 일본 교통카드, 현금이다. 배차 간격은 5분에서 10분, 소요시간은 보통 5분에서 6분대이다. 여기서 반드시 알아야 할 점이 있다. 지하철로 도착하는 곳은 국내선 터미널과 연결되어 있다. 즉, 지하철만 타면 국제선이 바로 나오는 구조가 아니다. 국제선으로 가려면 무료 터미널 연계 버스를 타야 한다.
연계버스는 앞문과 뒷문 어디서든 승하차가 가능하다. 이동시간은 약 15분 정도이다. 다만 버스가 바로 출발하지 않을 수도 있다. 대기 시간을 포함하면 약 25분 정도로 보는 것이 안전하다. 하카타역에서 공항역까지는 두 정거장이지만 실제 걸리는 전체 시간은 30분에서 40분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 맞다. 동선은 이렇게 정리된다. 하카타역 지하철 탑승, 후쿠오카 공항역 하차, 개찰구 통과, 1A, 1B 출구 방향으로 이동. 국제선 무료 셔틀버스 탑승, 국제선 터미널 도착. 이 루트의 장점은 명확하다. 지하철은 배차 간격이 약 5분 단위로 촘촘하다. 막히는 변수가 거의 없다. 탈 수 있는 역도 많다. 안정적인 이동 방법이다. 두 번째는 버스다. 버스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국내선에서 내려 다시 국제선 셔틀을 타야 하는 버스는 지하철보다 나은 점이 없다. 그래서 여기서는 국제선까지 환승 없이 바로 가는 직행버스를 소개한다. 이 버스는 약 15분 간격으로 운행한다. 시간과 비용을 함께 보면 가장 효율적인 이동 수단이다. 하지만 그냥 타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여기에도 함정이 있다. 하카타 치쿠시구치로 나와 로손 방향으로 가면 공항 셔틀버스를 타는 정류소가 있다. 이 버스는 앞문과 뒷문으로 승하차가 가능하다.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연결버스 형태라 내부도 넓은 편이다. 이 버스를 타면 국제선 터미널까지 바로 도착한다. 국내선을 거치지 않는다. 이 점이 가장 큰 장점이다. 다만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다. 이 버스는 cashless 버스다. 현금을 아예 못 쓰는 것은 아니지만 잔돈이 나오지 않는다. 주요 결제 수단은 contactless 신용카드, 일본 교통카드다. 만약 현금을 꼭 써야 한다면 310엔을 정확히 맞춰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잔돈을 포기해야 한다. 이걸 모르고 탔다간 하차할 때 당황하는 사람을 실제로 많이 봤다. 이 버스의 배차 간격은 15분 단위이다. 소요시간은 하카타역에서 약 20분 정도로 보면 된다. 아쉬운 점도 있다. 정류소가 다양하지 않다. 하카타역에서는 사실상 치쿠시구치 한 곳이다. 그래서 위치가 맞는 사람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된다. 구글에서 후쿠오카 맛집이나 후쿠오카 맛집 리스트를 검색하면 세 번째 또는 네 번째에 직접 가본 후쿠오카 맛집 리스트가 나온다. 매번 힘들게 올리고 있는데 구글에 인정받은 것 같아 고생한 보람이 있다. 쇼츠 영상에서 소개했던 가게 이름을 검색하면 구글맵과 리뷰 영상까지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으니 꼭 활용해보자. 더 편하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은 카카오톡 채널 3분 여행을 등록하면 맛집 주소나 쇼핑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다. 맛집의 경우 쇼츠에서 본 영상의 가게 이름을 검색하면 바로 찾을 수 있으니 꼭 활용해 보도록 하자. 출국 시간이 촉박하다면 망설이지 않고 택시를 탄다. 하카타역에서 공항까지 약 15분, 요금은 1,500엔에서 2,000엔 정도. 후쿠오카가 택시를 이용할 만한 도시인 이유는 공항이 매우 가깝기 때문이다. 서울 도심에서 인천공항 가는 느낌이 아니다. 하카타에서 그냥 찍고 가는 거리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있다. 버스나 지하철은 국내선 쪽으로 붙는 구조가 많다. 택시는 국제선 터미널이 더 가깝다. 바로 진입이 가능하다. 시간이 촉박할 때 이 차이가 크게 느껴진다. 국제선에 도착하면 3층으로 올라간다. 3층에 올라가면 체크인 인포메이션 전광판이 나온다. 여기서 자기의 체크인 카운터를 확인해 본다. 전광판 왼쪽 구석에는 출국장이 위치해 있다.
주변에는 간단한 기념품 샵이나 드럭스토어가 위치해 있는데 국제선 내부에도 있으니 여기선 짐을 늘리지 않는 게 좋다. 최종 정리다. 하카타역에서 후쿠오카 국제공항을 가는 방법은 세 가지였다. 지하철로 국내선 연결 후 무료 셔틀로 국제선, 260엔에 5분 간격이지만 무료 셔틀을 타야 해서 전체 시간은 가장 오래 걸린다. 하카타 치쿠시구치 국제선 직행버스, 배차 간격 15분, 이동시간 약 20분, 310엔. Cashless 버스라 교통카드나 터치카드가 필요하다. 가장 효율적인 이동수단이지만 정류소가 하카타역 치쿠시구치의 한 곳이다. 촉박하면 택시 약 15분, 국제선 기준 약 1,500엔대, 국제선 직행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다. 3분 여행과 함께하니 여행 시작 전부터 참 안심된다.